네, 반갑습니다. 걸을래오 방송의 대한민국 대표 걷기 강사 오석환입니다. 제가 태백 검룡소부터 해서 한강 물줄기를 따라서 10박 11일 동안 서울까지 지금 걷기 대장정을 시작을 했는데요. 검룡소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다가 저 위에까지는 물이 흘러내렸는데 여기는 물이 안 흘러내려서 여기 집 앞에 계시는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저 위에 물 흐르는 데가 화강석? 네, 그 밑으로 땅 속으로 물이 빠져서 이 아래로 저 밑으로 가면은 물이 또 솟아오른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물이 많이 흘러내릴 때는 이곳으로 물이 흘러내리는데 지금은 비가 많이 안 오고 온 지도 꽤 돼서 지금은 물이 이렇게 흐르지 않는다고 합니다. 참 희귀한 현상을 보는 것 같아요. 분명히 강길인데 물이 없어요. 예, 그죠? 보시기에도 없죠. 예. 비가 많이 와서 한강물이 이쪽으로 또 좀 흘러 내려가는 모습을 보기를 바라겠습니다.